섹터 관심 종목 첫 번째 뭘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여러분들이 구미가 땡길 만한 IT 쪽에서 전자와 전장을 다 하고 있는, 원래 한 종목만 하려고 그랬는데 여기 패키지로 가야 되니까 그래서 LG전자와 LG이노텍을 여러분들 이제 좀 같이 보면 좋겠다.
네. 네.
특히 IT 대형주 군단들 중에서 무슨 뭐 삼성전자, 하이닉스도 있긴 하지만은 뭐 삼성전기도 있고요.
네.
대표적인. 근데 LG전자와 LG이노텍이 추세도 제일 먼저 살아 있고, 그리고 또 계속해서 모멘텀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 지금 뭐 LG전자 같은 경우 엊그저께 뭐 보도도 나왔죠. 이제 7월 달에 마그나와의 그런 합작법인이 이제 돼서 그 가시적인 결과들이 지금 하나둘씩 나오는 것 같아요.
마그나하고 합작법인 출범하죠. 예.
그런데 지금 LG전자를 단순하게 저도 사실은 그 최근에 작년이죠. 작년에 이제 뭐 TV나 이런 거는 뭐 LG가 아니고 다른 제품인데, 그 저거 있잖아요.
네.
이거 옷 팔랑팔랑하게 스타일러.
네.
예, 그거는 이제 LG 거를 이제 샀단 말이에요.
스타일러가 제일 먼저 만들었죠.
예, 그래서 보면은 이제는 단순하게 LG전자를 가전으로만 이제 보면 안 되겠다. 뭐 이렇게 보면서 이 전장에 대한 이 부분이 가시화가 되고 LG전자의 모터, 뭐 전기차에도 당연히 들어갈 수가 있는 거고요. 또 이제 LG 이노텍이 단순하게 우리가 애플 아이폰, 애플이 잘 팔리면, 아이폰이 잘 팔리면 LG 이노텍이 실적이 좀 좋아지겠네? 뭐 이런 어떤 분위기에서 그럽니다.
옛날엔 그런 로직이었었죠. 네.
<laughs> 그런 데서 이제는 오히려 LG전자가 손잡고 대표적인 자동차 전장 부품의 필수적인 뭐 카메라 모듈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이러한 부분들이 LG 이노텍도 이 전장 부분에서의 흑자 전환이 예상이 된다. 그렇게 되면은 뭐 반도체 기판 쪽이라든가 또 아까 말씀드렸던 기존의 애플의 그 캐시 카우 역할을 해주고 있는 그런 쪽, 거기에 차량용 전장 쪽에서의 흑자 전환이라든가 이런 삼두마차가 잘 이루어진다라면은 LG 이노텍도 뭐 여기서 좀 쉬고 있지만 곧바로 올라갈 여지가 있고, LG전자 같은 경우도 지금 증권사에서 제시하고 있는 여러 목표가를 기준으로 봤을 때 아직도 상당히 갈 길이 멀다. 이런 측면에서 여러분들이 조금 뭐 비싸다 이렇게 생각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충분히 매수할 만한 그런 자리에 있다.
네.
이 두 종목을 먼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전자, IT와 전장 합쳐서 LG그룹의 LG전자, LG이노텍. 주식회사 LG는 이제 LX그룹이 분리하는 그것 때문에 사실 재료 가치가 확 반영되면서 단기적으로 좀 많이 오른 감이 있지요. 예. 근데 이제 사실 LG의 계열사 가운데 말씀하신 것처럼 전자라든지 이노텍이라든지 디스플레이도 최근에 좀 움직였죠. 네, 이런 게 재평가받을 수 있는 거고요.
그렇습니다.
전장이라는 단어를 좀 명확히 잘 뭐야 전장이라는 게 그리고 얘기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동차 전자장치, 네, 전자가 그죠?
그렇죠. 예. 예.
기본적으로 이제는 전기차나 이렇게 가게 되면 모터와 관련된 수많은 부품이 뭐 엄청 줄어들면서 단순 그 LG가 그 어떤 그런 전자장치의 그 구동부터 해서 그 일관 체계들을 쭉 가지고 있다는 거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마그나라는 거죠. 예, 마그나는 또 부품 생산 또 많이 했기 때문에
네네네. 네. 모터 쪽에 포커스를 맞췄던 거죠. 마그나도.
그러니까요.
네.
네.
금성 세탁기부터 시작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모터에서부터 이 차량 동력 장치를 그죠?
골드스타. 네. 그럼요. 예, 예.
전기 장치를 하는 겁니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뉴스라는 게 그렇다니까요. 이제 뉴스에서 안 다룰 때는 이제 뭐 하지만 만약에 또 7월 임박해서 한 6월쯤에서 이제 본격적으로 마그나 출범 어디부터 수주 뭐 이런 얘기 나오면 그죠? 또 확 이제 달아오를 때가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그때 돼서는 또 아 뜨거워하면서 여러분들이 접근하기가 힘들다고요.
오히려 그때 이제 팔 준비를 슬슬 해야 되는군요.
그럼요. 예. 그래봐야 뭐 얼마 남았습니까?
말씀드릴 때.
이제 뭐 두 달도 안 남았는데.
그러니까요. 네. 그때 예. 지금 이제 <laughs> 세상 관심 없을 때 샀다가 세상이 알아줄 때, 지금 팔 준비를 해야 됩니다.
네.
LG, 전자, LG이노텍 말씀하셨고요. 네. 서동무 대표님의 유망 섹터, LG그룹 대표 주자였고요. 다음 또 주목할 기업은 어떤 게 있어요?
사실은 이 산업재 쪽에서 지금 뭐 조선, 뭐 한국조선해양이라든가 대우조선해양 같은 경우도 그렇고 현대미포도 52주 신고가를 내고 있어요. 그런 상황에서 건설업종이 의외로 조금 더 가야 되지 않겠느냐. 좀 더 바람이 불어줄 수 있는 여건들이 되고 있다. 또 우리 물론 뭐 바이든 쪽은 IT 인프라라는 얘기를 합니다만은 그렇더라도 이 경기 부양과 관련된 가장 직접적인 인력 고용시장의 개선이라든가 또는 가시적으로 뭔가 보여주려면은 워낙 미국이 낙후돼 있다고 그러는 거 아닙니까?
네.
도로라든가 여러 가지 인프라들이.
인프라들이요. 네네.
그러니까 뭐 거기서 두산밥캣 얘기도 나오고 있고 많이 합니다만은 또 이게 지금 잃어버린 근 2년째 돼가고 있는 거 아닙니까? 코로나로 인해서. 그렇게 됐을 때 이제 중동 쪽에서의 발주라든가 이런 부분도 다시 재개가 되고 있다라는 거. 그러면 뭐 당연히 우리나라 대표적인 건설주, 그 중에서도 정주영 회장이 총대 메고 갔다 현대건설 아니겠어요? 그래서 그럼요.
내년에 또 선거도 있다.
거기에 우리 내부적으로는 이제 선거라는 거, 뭐 이거는 정치적인 게 아니라 뭐 상식적인 얘기 아니겠습니까?
네.
경기를 좀 더 고용을 창출하고 경기를 부양하려면 SOC 투자를 확대할 수밖에 없고, 올해 작년에도 슈퍼 예산이었습니다만 올해 9월 정기국회에서 예산국회가 될 때 내년도 예산, 내년 선거가 3월 9일이잖아요.
경기 부양해야 되니까요. 네.
12월이 아니에요.
아닙니다.
예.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제 여름 지나면은 뭐 각 당에서 뭐 대선 후보들 공약 나오고 뭐 경선하고 뭐 한 10월 말이나 11월 되면은 이제 대선 후보 결정되면서 공약집들 나오고 뭐 온갖 뭐 테마주들이 다 나올 텐데 그 중에 꿋꿋하게 중심 잡고 갈 수 있는 게 건설주.
음, 음, 음,
그 중에서도 그래도 무게 있게 나를 따르라 하면서 여러 건설주들이 있습니다만은 여러분들 메이저를 잡으셔야 돼요. 그래서 저는 현대건설을 좀 말씀드리고 싶고, 현대건설이 또 의미 있는 것이요.
음.
지분이 한 38% 정도 됩니다. 현대엔지니어링이 드디어 이제 옛날부터 이 현대엔지니어링 상장 언제 하느냐.
상장하죠. 예. 음, 음,
제가 증권사 재직하고 있을 때 뭐 기업 분석 나간다든가 하면은 맨날 그거 물어봤는데, 아, 할 거야 할 거야 뭐 이러면서도 왠지 모르게 안 했어요.
음, 음,
근데 이제 곧 상장 심사 들어가고 준비를 하고 있다고 그러는 걸 보면은 이 엔지니어링 상장과 관련된 한 단계 level up 될 수 있는 지분 가치라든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 현대건설 저는 지금 뭐 단순하게 여러분들 일봉을 보시면 많이 올라간 것 같구나라고 하겠지만 이 주봉의 모습으로 한번 여러분들 보시면은 아, 이제 뭐 바닥 탈출 해준다.
음,
여러분들이 이제 착각하기 쉬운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현대건설 보니까 한번 잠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예.
제가 맨날 방송에서도 그렇고 얘기하는 게 이제 여기는 잊어버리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기는. 이 코로나로 인해서 급락했던 19,150원.
음,
예, 이거, 야, 이게 19,150원에서 지금 뭐야, 52,000원까지 왔어.
52,000원 됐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여러분들 주식 못 하세요.
음, 음,
이거는 정말 역사상 한번 있을까 말까 한 일이 벌어진 거고요.
음,
실질적으로는 이제 35,000원부터 이제 시작이 된 거예요. 그리고 나서, 여기서 이제 1차 상승 주고 한번 눌림목 주고 2차 상승 나왔죠. 여기서 이제 조금 또 접어주다가 그리고 나서 이제 다시 간다라면은 이제 최소한도 뭐 이쪽 라인을 향해서 또는 이쪽 라인을 향해서 여러분들 갈 수 있는 자리들이 충분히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신다면 현대건설 뭐 지금 자리에서 뭐 오히려 주식은 조금 물리셔도 좋습니다.
음, 음.
그렇지 않겠습니까?
우량주 같은 경우 있죠.
예.
옛날 대우건설을 말씀을 하셔갖고요. 대우건설 제가 기억나는 게 저하고 다른 방송에서 아니 대우건설이 아무리 그래도 액면가 5,000원 안 가겠어요?
그렇죠.
뭐 그 얘기를 하셨다는 건 5,000원 밑이라는 얘기였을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뭐 예, 그게 이제 지금 7,000원 와 있으니까요.
4,000원대 얘기했어요. 4,100원, 200원. 예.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GS건설도 좋게 보지 않으셨나요?
예. 그렇죠. 예, GS건설도.
네.
근데 GS건설은 이쪽과 관련돼서보다는 ESG 쪽으로 좀 관심 있게 여러분들 보시면은 많이 상당히 좋은 긍정적인 평가들을 내리고 있더라고요.
음, 음, 네.
예, 뭐 ESG 평가위원회도 부서 내에, 회사 내에서 이제 만들어주고 또 자회사가 수소 관련된 환경 쪽에도 진출하면서 글로벌 시장에도 진출하고 있고, 좋게 얘기하면은 뭐 다각한데 또 다른 측면에서 보면은 그만큼 현대건설이라든가 이런 쪽에서 조금 핸디가 빠지면서 치이는 게 아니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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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가지고 현대건설을 여러분들 top pick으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다.
네. 아, 전문 용어가 나왔는데 이거 해석할 수 없네. 핸디가 빠진다. 이런 얘기들은 요게 이제 주식 얘기도 아니고 이건 골프 용어기도 하고 해서 해석이 안 됩니다.
<laughs> 아, 골프에서도 다 그런 거 아닙니까?
어쨌든 그러니까 대표적으로는 건설주 가운데 대표적인 건 현대건설과 GS건설이잖아요. 그죠?
그렇죠. 예.
예, 다른 기업 가지고 계시면 섭섭하지 마시고 좋죠.
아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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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다 좋은데 대표적으로 하면. 근데 보면 현대건설 같은 경우 엔지니어링 상장 모멘텀도 있고 그러니 현대건설로 가는 게 좀 더 편안하겠다.
네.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거고요. 다른 분도 GS건설 얘기하시는 분도 많아요. 네, 건설주 가운데서.
아, 그렇군요. 어우, 좋습니다. 예, 저도 뭐 과거엔 GS건설 좀 그 먼 일가하고도 좀 제가 가깝게 지내기도 해서 좋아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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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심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사실, <laughs> 아, 이게 좋으면 올라가기만 하면 말이죠.
아, 이 방송은 뭐 사심이 있어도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네.
네. 현대건설, 네. 산업재 가운데 건설주, 현대건설을 봤고요. 세 개 섹터를 좀 준비해 오셔서 또 하나는 다음 뭔가요? 네.
사실은 오늘 우리 여기 담당 PD께서 늦어도 1시 아니면 2시에 좀 보내달라고 그래가지고, 물론 오면서 바꿔도 되긴 되는데, 또 자막 처리하는 또 일손이 조금 또 바쁘지 않겠습니까?
네. 네네. 네.
그래도 뭐 잘 이렇게 좀 완만하게 움직이더니 오후장 들어가지고 그냥 급등을 해버리는 바람에 조금 부담스러울 수도 있어요.
음.
근데 이게 가고자 하는 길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여러분들 많은 개별 비철금속 철강 쪽들이 오늘 사실 철강주들의 날이다 마찬가지였는데 그러면서도 조금은 옐로우 칩성인 풍산을 제가 가지고 왔어요.
음. 음. 그러게요. 네. 음.
그래서 뭐 여러분들 뭐 방산 관련해서 총알 만들고 <laughs> 탄두 만들고 이런 거는 잘 아실 거예요.
네. 그렇죠. 동전, 소전도 만들고,
그럼요. 소전도 만들고. 그래서 요즘은 뭐 동전이 많이 <laughs> 없어지는 추세니까 그쪽에서는 뭐 이제 의미가 없는 것 같고, 이게 아주 독특한 걸 갖고 어떤 그 사업 매출 기반이 돼 있는 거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가격 전이가 쉽단 얘기예요.
음,
예를 들어서 원가가 올라가면은 그것을 제품 가격에 반영을 해야 되는데 다른 회사들은 그걸 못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 풍산은 뭐 아무 부담 없이 뭐 전기동 가격, 뭐 구리 가격 상승 바로 제품 가격 인상해서 뭐 수출도 하고 또 뭐 내수 이런 부분도 있고, 특히 이제 이번에 사실 바이든 대통령이 취임을 하면서 이 방산과 관련돼서도 그렇고요. 이 풍산 회장이 미국의 뭐 로비스트까지는 아니지만은 상당한 그 인맥을 가지고 계십니다.
음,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이제 유튜브에서는 가능한 얘기죠. 그래서 이런 쪽으로 본다라면은 바이든 정부가 순항을 하거나 뭐 또 우리 국내 정치적인 거라든가 여러 가지 이런 부분들하고도 맞물렸을 때 풍산이라는 이 기업이 또 다른 어떤 모멘텀도 나올 수 있지 않겠느냐. 예.
지난번에는요, 미국이 이제 총기 사건이 계속 나잖아요.
예.
그래서 총기 규제하는데 풍산이 수혜주라고 올랐어요.
총기 규제? <laughs>
총기 규제하는데 어떻게 수혜줘 했더니 규제하기 전에 총기와 실탄들을 많이 사놔야 된다고 <laughs> 얘기까지 할 정도로.
많이 사난다. <laughs> 예, 그건 너무 논리의 비약인 것 같고, 그렇죠?
그러니까 좀 비약이긴 한데.
예. 그래서 현재 모습들을 보면은 풍산 같은 종목도 여러분들이 소리 없이 강하게 막 정신없이 막 그냥 뭐 15%, 20, 30%막 왔다 갔다 하다가 뭐 또 쉬고 막 이러는 것보다는 완만하게 이렇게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매매하실 수 있는 그런 대표적인 종목이 아니냐.
예. 예. 그럼 풍산은 언제까지 가져가면 되나요? 이거 아마 가지고 계신 분들은 그런 질문 하셨는데.
사실은 풍산에 대한 여러 가지 얘기들은 뭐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아니, 가지고 계신 분들이야 정말 thank you죠.
그래서 아, 그럼요.
지금 왜냐하면 말씀하실 때도 이게 한 2, 3%, 3, 4, 3% 정도 올라져서 편안한데 <laughs> 8%까지 올라서 조금 부담스럽지만 뭐 이게 갈 길인가 보다 하셨는데 사실은
그래서 예. 그렇죠. 뭐 지금 뭐 내일, 제 얘기 듣고 내일 아침부터 동시호가에 뭐 그냥 풀매수 지르고 이러시는 분들은 없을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렇죠? <laughs> 여러분들?
어쨌든 가지고 계신 분이야 뭐 그렇죠? 네.
그리고 지금 현재도 12개월 예상 PER로 봤을 때 업종 평균 PER이 32배인데 9배밖에 안 돼요. 예, 9배밖에 안 되고 지금 올해 그 예상되는 실적이라든가 이러한 부분들도 뭐 계속해서 긍정적인 그 리뷰가 나오고 있는데 현재까지만 놓고 본다라면 일단은 가장 최근에 목표가가 삼성증권에서 나온 45,000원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 45,000원이 뭐 오늘 내일 당장 된다 이게 아니라 앞으로 한 1년 정도를 봤을 때 이 정도의 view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는데 이게 보실 때 항상 이 직전 저전 주가 대비해서 올라가느냐 내려가느냐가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러한 부분들이 항상 아 그렇다면은 그렇죠.
증권사의 목표 가격이 예, 예.
그러니까 아무리 목표가와 지금 현재가가 괴리도가 있다고 할지라도 예를 들어서 지금은 뭐 사실 뭐 4만 원 다 왔으니까 별로 괴리도도 큰 것도 아니에요.
음, 음,
근데 만약에 목표가가 45,000원이었는데 조금 지금은 주가가 막 3만 원이다 예를 들어서. 근데 다음 달이든 뭐 한 뭐 분기를 기준으로 했을 때 목표가가 아직도 3만 원에 있는데 뭐 5만 원으로 올리는 게 아니라 뭐 42,000원 정도로다가 목표가를 낮추면서 뭐 홀드라든가 이렇게 돼버린다면은 그거는 뭔가가 있는 거예요. 매도 의견을 공격적으로 리서치센터에서는 내질 못하니까.
음.
그런데 현재 모습들을 보면은 계속해서 목표가가 상향 조정이 되고 있다라는 거. 이게 아주 의미 있는 거다. 그런 측면에서 뭐 차트로 여러분들이 이제 우리가 또 봤으면 현재 좋아하시는 이 차트 그림을 통해서 또 한번 제가 잠깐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주봉의 모습으로 보시면요. 역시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우리가 얘기할 때 이렇게 돌아서 주는 이 모습들이 원형 바닥형의 패턴으로 이렇게 우상향해가는 아주 꼬챙이처럼 막 쭉쭉 뻗어나가는 것보다는요, 이러한 모습이 더 좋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때가 언제냐면은 바로 2017년에 58,000원이 넘어갔었던 그런 자리 이후에 경기 침체라든가 여러 가지 이런 요인으로 인해서 지속적으로 이렇게 이제 하락 추세를 보였던 그 모습이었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우상향의 패턴을 잘 가고 있습니다. 특히 중요한 것은요, 여기부터 이제 아주 본 게임이 시작이 될 것 같아요. 바로 지난번 이 고점이 연출됐던 이 자리인데요. 이 거래 보십시오. 이 거래량을 이렇게 수반을 해주면서요, 다시 이 자리를 지금 돌파 시도를 하고 있잖아요.
더 많은 거래를 그렇죠.
그럼요. 예, 이 거래량이 사실은 이 거래량을 넘었으려면 어떻습니까? 이 가격을 넘었으려면 거래량이 여기서도 더 급증해야 돼요.
그렇죠. 예.
그렇다면 이 물량은 어떤 얘기입니까? 잠긴다는 얘기죠. 예, 이 물량, 이 고점을 비록 갔지만 여기서는 이제 조금 더 밀리는 과정에서도 거래는 크게 수반되지 않았고 이 직전의 고점을 돌파해주는 장대 양봉이 연출되고 있는데 거래가 안 터지고 있다. 그렇다면은 추가적으로 뭐 1차 뭐 45,000원이 됐든 뭐 5만 원을 향해서 가든 충분한 그런 룸이 있지 않겠나.
네.
월봉으로 보면요, 아주 참 너무 이뻐요. 저는 이런 그림을 좋아합니다. 예.
트레이더는요, 트레이더는 윗단을 예단해서 가격으로 얼마에 팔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4만 원에 팔아야지, 여기서 밑에서부터 20%니까 팔아야지, 예, 어디까지 갈 줄 알고, 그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꼬리와 머리는 자른다고 생각하고 비용이라고 생각하고, 네, 확인하고 팔라는 겁니다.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은 철저하게 트레이딩, 예, 기법으로, 예, 칼같이 손절하고,
실적이니 뭐니 이런 거 안 보는 거죠.
뒷다 하나 잡은 종목은 끝까지 아주 가는 겁니다. 그죠? 네.
네, 그렇습니다.
뭐 HMM 같은 것도 그런 거 아니겠어요? 그죠?
예.
예. 풍산 얘기, 예, 한번 해주셨고요. 예, 오늘 주식 라이브쇼 아임주식연구소 서동구 대표님 함께하고 있습니다. 유망 섹터로 전장 파트가 주목되는 LG전자, 또 LG이노텍 말씀하셨고요. 건설주 가운데 현대건설, 예, 주목해보자고 하셨습니다. 소재 관련주는, 네, 풍산, 네, 여전히 센 풍산 얘기를 하셨고.